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 5.18 민주화 운동과 6월 민주항쟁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의 배경을 알 수 있다. 5.18 민주화 운동의 성격과 의의를 이해할 수 있다. 요 두 가지 학습 목표를 중심으로 일단 먼저 5.18 민주화 운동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 이 배경이 되는 정치적 변화와 그에 대응인 민주화 운동, 특히 민주화 운동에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꼭지는 서울의 봄입니다. 12.6 사태 때 중정부장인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을 저격한 이후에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인 최규하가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통해서 대통령이 되게 되죠. 국민들은 이제 유신헌법이 폐지되기를 굉장히 기대했으나 이때 당시에 보안사령관으로 있었던, 그래서 군 정보를 장악하고 있었던 전두환이 이끄는 일부 군인들이 군사반란을 일으켜서 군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를 12.12 사태라고 부르죠. 1979년. 국민들은 유신헌법이 폐지되길 기대했으나 또 다른 또 신군부가 등장하게 돼서 아직도 민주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980년도에 대학생들이 모이게 되죠. 유신철폐와 신군부 세력의 퇴진을 요구하며 서울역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진 해산을 하게 됐다는 결과가 나오는데, 사회 혼란을 빌미해서 신군부가 계엄령을 이렇게 비상계엄을 하고, 그리고 정치 표면에 등장할까봐 이제 우려를 해서 철수를 하게 되는 거죠. 예, 얼마 전에도 이것으로 인해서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여기에 주요 인물로 서울대 총학회장인 심재철 의원과 유명한 여러분들 잘 아는 서울대 총대회장인 유시민 간에 또 논쟁이 있었죠. 어쨌든 좀 아쉬운 결과가 일어나게 됐고, 이를 역사에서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전두환이 전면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자, 서울의 봄, 네, 이제 자진 해산했으나 신군부는 비상계엄을 전국적으로 확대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광주에서 있었던 민주화 시위를 신군부가 굉장히 과잉 탄압하게 됩니다. 이게 5월 18일 날 일어난 사건이고요. 그래서 5.18 민주화 운동의 시작이 되는 거죠. 이 계엄군이 시위대를 향해서 발포를 하게 되고요. 시민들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시민군을 조직하게 됩니다.
급파된 이 공수부대가 이제 무차별하게 발포도 했었고요. 그 주변에 정보 통제도 하면서 이제 교통이나 통신을 틀어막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사태가 되었고요. 정말 사상자가 많이 발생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시민수습대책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자발적으로 무기도 회수하면서 평화적 협상을 요구하게 됩니다. 근데 이를 거부하는 계엄군은 탱크와 헬기까지 동원해서 무력으로 진압하게 되고요. 전남도청에 있었던 시민군까지 무자비하게 진입하면서 장악하게 되는 거죠. 이때 공수부대의 작전명은 화려한 휴가였고요. 여러분들 화려한 휴가라고 하는 영화 지금 이미 개봉돼서 영화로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그 분위기를 조금 읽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광주에서 무자비하게 시민군을 학살한 전두환 정부는 법적 근거도 없이 국회도 해산을 하고요. 광주 민주화운동이 지역 감정을 자극하고 선동하는 난동행위를 고정간첩들이 이렇게 선도했다고 하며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도 구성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가기강을 확립한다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데요. 정치인들 활동 통제하는 건 물론 언론도 통폐합을 하고요. 불량배 소탕을 구실로 해서 무고한 사람까지 삼청교육대에 끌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삼청교육대가 지금 이제 조폭들 같은 거 이제 사건들이 일어나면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 중학생들도 끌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엄연히 인권을 제한하는, 불법적으로 제한하는, 헌법 정신에 어긋나는 행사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전두환은 최규하 대통령도 사임시키고요. 유신헌법 체제 하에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통해서 11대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이 유신체제에 의해서 당선된 당선인으로 볼 수 있죠. 그런데 유신헌법을 어쨌든 개헌을 합니다. 그래서 선거인단에 의해서 7년 단임으로 대통령제를 하는 개헌을 하게 돼서 12대 대통령에 다시 당선됩니다. 이 11대 대통령 당선된 건 80년도의 일이고요. 80년, 네, 12대 대통령에 당선된 게 81년도입니다. 그래서 81년부터 88년까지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5.18 민주화 운동의 의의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은 1980년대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의 토대가 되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민주화 운동을 아직도 폄하하는 사람들이 남아 있습니다. 모 정당에서 그렇게 했고, 또 이것에 대해서 조금 처벌을 좀 확실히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에 비판을 받기도 했죠. 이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한 특별법이 만들어 있을 정도로 우리 사회 전반에 5.18 민주화 운동은 민주화 운동이다 라고 하는 것이 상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부정하는 것은 역사적 흐름에는 맞지 않는 것 같고요. 필리핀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들에게도 민주화 운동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되게 중요한 운동이라고 볼 수 있죠. 만약에 외신에 의해서 이 민주화 운동이 밝혀지지 않았다면 정말 우리는 아직도 이 사건은 고정간첩에 의한, 간첩들에 의한, 공산주의자에 의한 그런 반동운동이다 라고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 역사에서 근대화에 있어서, 근대사에 있어서 이러한 사건들이 또 있을지도 모릅니다. 좀 밝혀져야 될 것 같고요. 뭐 특정 사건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게 5.18 민주화 운동을 진압하기 위한 신군부의 병력 동원이 한국에서 전시작전권을 가진 미군의 묵인에 의해 이루어졌다라고 일부 대학생들이 생각을 했고요. 이를 바탕으로 부산 미국 문화원 방화 사건과 서울 미국 문화원 점거와 같은 이제 반미운동이 시작되는 계기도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의 대표적인 사람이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잘 알고 있는 안내상이라고 하는 그런 배우가 대표적이죠. 그래서 그분은 미국 출입 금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건 또 그 부탄가스 그 광고를 찍었죠. 그래서 안 터져요 이러면서, 그게 참 이 사건을 아는 사람들에게서는 웃지도 못하고 울지도 못하는 그런 <laughs> 광고가 되었습니다. 자, 사료가 나와 있죠. 5.18 민주화운동에 대한 서로 다른 주장과 판결문이 있죠. 계엄군 사령관 담화와 광주시민 궐기문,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상반된 주장을 하고 있고요. 전두환 노태우 대법원 판결 요지도 보면 5.18 내란 행위자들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광주 시민들의 시위는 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한 정당한 행위다라고 이렇게 판결을 내리고 있고요. 대법원의 판결은 뭐 그냥 내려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법적인, 헌법적인 정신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두환과 노태우 대통령은 유죄를 선고받게 됩니다.
자, 이어지는 6월 민주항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두환 정부의 정책 내용을 파악을 하고요. 그 헌정 체제를 되살린 6월 민주항쟁의 의의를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볼 건데, 앞에 있는 전두환 정부의 정책 내용은 뭐 배경이 될 수 있고요. 6월 민주화 항쟁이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키포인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고 박종철의 추도 및 고문 근절을 위한 침묵 시위죠. 그래서 1800이 아니라 1987년도에 일어났던 일인데요. 그 1987이라고 하는 영화에도 나와 있죠. 탁 하고 치니 억 하고 죽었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제 해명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분노를 하고요. 이렇게 시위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안 나와 있는데요. 그 아버지가 인터뷰를 이렇게 했다고 하죠. 종철아, 아버지는 할 말이 없대이 이러면서 그 유명한 멘트를 또 플랜카드로 이렇게 가지고 시위를 하는 모습도 많이 사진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불법적으로 이제 정권을 어떻게 보면 이제 가지게 된 거죠. 이 전두환 정부는 계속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일단 유화 정책으로 야간 통행 금지도 폐지시켜주고요. 그 전까지는 이제 12시부터 뭐 새벽 4시였나요? 5시까지였나요? 그때는 통행이 안 됐습니다. 사이렌이 울리면. 그래서 여관업이 굉장히 성행을 했다고 하죠. 근데 이것이 폐지가 되고요. 두발과 교복도 자율화가 됩니다. 여러분들 교복 잘 입으라는 얘기를 선생님도 지나가면서 많이 하는데 그때 한번 자율화가 됐었어요. 다시 부활한 겁니다. 그리고 프로야구도 창단이 되는 대표적인 유화 정책으로 3S 정책이라고 하죠. 이런 게 실시가 됩니다. 뭐 이거 그냥 영어 단어니까 얘기할게요. 스크린, 스포츠, 섹스 이렇게 세 가지를 풀어주는 유화 정책을 펼칩니다. 그렇지만 친인척 비리라든지 정권 장악 과정에서의 불법성과 비도덕성으로 국민적인 저항에 이제 부딪히게 됩니다. 흔히 정치적 민주화를 위한 국민들의 열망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민주화 추진위원회도 조직이 되고요. 전국 학생연합이 결성되면서 이제 국민적인 저항이 모이게 되고, 대통령 직선제를 공약으로 내세운 신한민주당에서는 50명의 후보를 전원 국회의원으로 당선시킨 데 이어서 1천만 명 개헌 서명 운동도 전개하게 됩니다. 이것이 대통령 직선제가 정말 민주화의 첫 과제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겁니다.
자, 전두환 정부는 이제 궁지에 몰려서 이제 금강산 댐 사건, 평화의 댐 사건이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이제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반공 정책이죠. 북한에서 금강산 댐이 방류가 되면 서울이 침수된다고 해서 이걸 막기 위해 평화의 댐을 건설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국민성금을 모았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대다수의 요거를 기억하시는 이제 어른들은 사기극이다 거의 이렇게 얘기를 뭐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대학생 시위도 막 강경하게 진압을 하고, 부천 이제 경찰서에서 성고문 사건도 일어나면서 이어서 아까 얘기했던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 왜곡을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정부는 언론에 보도 지침을 내려서 사실대로 보도 못하게 이렇게 얼버무렸습니다. 의혹이 제기되는 가운데 사람들은 계속 대통령 직선제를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만 4.13 호헌 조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헌, 그러니까 지금의 헌법을 수호하겠다라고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직선제 개헌 논의 자체를 금지를 시키고 간선제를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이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시위를 하게 됩니다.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에 의해서 이제 종교 쪽에서도 이제 이의를 제기하는 거죠. 박종철의 사망 원인을 폭로하게 됩니다. 물고문에 의해서 사망했다. 그러면서 시위를 하는 가운데 연세대 학생인 이한열이 시위 도중 경찰이 쏜 최루탄에 뇌사, 이게 맞아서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이게 교과서 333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죠. 동료들에 의해서 옮겨지는 이한열의 모습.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폭발하게 됩니다. 전국적으로 민주헌법 쟁취 국민운동본부에서 범국민 민주항쟁을 선언하게 되고요. 이제 이게 범국민적 반독재 민주화 투쟁으로 발전하게 돼요. 그러면서 굉장히 국민적 저항이 거세지게 됩니다. 이미 두 명의 대학생들의 피를 보게 된 거예요. 네, 다 대학생들이죠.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피를 흘리면서 이제 나이 든 이제 어른들 또 청년들 다 이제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이런 국민적 저항이 거세지니까 다음 대통령 후보로 내정된 노태우 대통령이 이제 6.29 민주화 선언을 하게 됩니다. 교과서 333페이지에 이제 탐구활동에도 나와 있는데요. 탐구활동 볼 때 자세히 좀 봅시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시민들이 승리를 하게 되는 거죠. 호헌 조치를 철폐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과 시민이 함께한 그리고 참여한 평화적 시위였고요. 뭐 총을 쏘거나 뭐 폭력을 휘두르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군사 독재를 끝내고 평화적 정권 교체 길을 열어놓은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닌 민주항쟁으로 볼 수 있고요. 뭐 그런 여담이 나오죠. 사실 광주도 탱크로 밀어버린 그런 전두환 대통령이 이 6월 민주항쟁도 그렇게 진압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88년도에 개최되는 서울올림픽을 무사히 치러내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뭐 전두환 대통령에게 밑에 있는 각료들이 조언했다는 얘기가 있죠. 자, 6월 민주항쟁 탐구활동입니다. 뭐 자료 1은 읽어보시고요. 자료 2는 그래도 조금 한번 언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수업 시간에 한번 보겠지만요. 이거 내용은 뭐냐면요. 대통령 직선제 개헌하겠다. 그래서 평화적 정부 이양하겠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며 그 뜻이 우선이다. 이게 되지 않으면 자기 이제 노태우 대통령 후보가 자기 대통령 후보직을 내려놓겠다라고 공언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직선제가 이제 그래서 이후에 다음 정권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시간을 살펴봤는데 시간이 뭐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서 마지막 한 소단원까지 다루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는 이제 그 이명박 정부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태우 정부의 민주화 정책과 한계를 파악하고 북방외교의 성과를 이제 마지막으로 볼 거고요. 김영삼 정부에서 이명박 정부까지의 주요 개혁 정책, 민주화 운동이 결국 중요하니까 민주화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쭉 그 포인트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항쟁에서 승리한 국민들의 요구대로 이제 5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노태우 정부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이는 야당 후보의 단일화가 실패가 됩니다. 그래서 통일민주당의 김영삼, 평화민주당의 김대중, 이렇게 야당은 둘로 이제 지지자가 이제 나눠지게 되고요. 다 전 대통령들이죠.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36.6%라는 굉장히 낮은 득표율로 노태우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소야대의 국회가 되고요. 이거는 이제 정권을 잡은 대통령을 선출한 여당이 작고 나머지 당들 야당이 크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전에 장면 내각 때도 실시했었던 지방자치제가 제한적으로 실시가 되게 됩니다. 이때는 단체장도 직선제로 이루어지지는 않았고요. 대통령이 임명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전부 다 그 국민, 그 시민들, 도민들이 이렇게 투표를 하죠. 그리고 언론기본법이라고 하는 언론을 통제하는 법이 폐지가 되고요. 그리고 앞서 얘기했던 서울올림픽이 88년도에 개최가 되면서 노태우 정부는 북방 외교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소련, 중국과도 국교를 트게 되고요. 이때 이제 북한과 유엔에 동시에 가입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6.25 전쟁 전에 우리 정부 수립 때 얘기했지만 우리 정부가 최초의 유엔에게 인정받은 그런 정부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이때까지 유엔에 가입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소련에서 러시아에서 북한이 가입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들어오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때 북한과 동시에 들어오게 되면서 소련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야 가입을 하게 됐던 겁니다. 자, 이제 민간정부의 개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전까지는 뭐 박정희 정부도 그렇고 전두환 정부도 그렇고 군부에 의해서 수립된 정부였죠. 근데 이제 민간정부, 군대와는, 군부와는 조금 이제 거리가 있는 민간정부로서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런 상태에서 여소야대 국회가 되면 굉장히 국정 운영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정치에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면 여당은 더불어민주당인데 야당은 이제 자유한국당이죠. 근데 물론 여당이 더 많죠, 인원이. 근데도 국정 운영이 그렇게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처럼 이때 여소야대면 야당이 더 크면 얼마나 더 힘들겠어요. 그래서 김영삼, 김종필이 이끄는 두 야당과 합당하는 민주자유당을 합당하게 되는 3당 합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3당 이제 이 아까 얘기했던 김영삼 대통령이 총재를 했던 통일민주당까지 이제 합당하게 돼서 이제 여당이 커지게 되는데, 그래서 김영삼 대통령이 그거에 대해서 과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뭐 그거는 이제 역사적으로 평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민주자유당이 지금의 자유한국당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자유당, 한나라당, 신한국당, 한나라당, 새누리당, 그리고 자유한국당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김영삼 대통령이 14대 대통령에 당선되게 됩니다.
자, 이러면서 김영삼 대통령 때의 이제 업적은 빠르게 하겠습니다. 지방자치제를 전면 실시하게 되고, 그 다음에 공직자윤리법, 그 다음에 금융실명제, 하나회 해체, 역사 바로 세우기, OECD 가입, 이 이제 어떻게 보면 업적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중에 사람들이 지금까지 가장 높이 평가하는 거는 금융실명제, 그다음 하나회 해체입니다. 이 하나회는 아까 얘기했었던 그 전두환 신군부의 사조직이죠. 그래서 이들이 군사의 요직을 다 가지고 있는 건데, 김영삼 대통령이 굉장히 성격이 화끈해요. 화통하고, 그래서 이런 걸 파박 이루어내는 대단한 대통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외환위기에 처해서 국제통화기금이 IMF에 지원을 요청한 것은 참 안타까운 사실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최초의 평화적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는 시기가 바로 김대중 정부입니다. 이전까지는 같은 이제 세력에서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정권 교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이때 처음으로 야당이 여당이 되는, 그리고 평화적으로 선거에 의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게 김대중 정부 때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이전부터 계속 이제 대선 후보였죠. 그래서 IMF 지원금을 조기 상환을 하고, 이때 대신 이러면서 이제 구조조정이 일어나면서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죠. 그리고 이제 여성의 인권을 신장시키는 여성부가 신설이 되고요. 지금 여성가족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제정이 돼서 이제 저소득층 장애인 노인복지를 향상시키는 그런 이제 복지적인 정책이 등장하게 됐고요. 드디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제주 4.3 사건의 진상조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남북관계도 진전시키기 위해서 남북 화해협력 정책을 펼치면서 햇빛 정책이라고 하죠. 최초로 정상회담이 개최됩니다. 2000년도에 선생님이 이 사건을 봤을 때 굉장한 충격을 받았었어요. 와, 북한의 그 김정은 국방위원장이죠. 그 사람과 만나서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생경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6.15 남북 공동선언도 하고요. 그 공을 가지고 노벨 평화상도 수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에 나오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은 일종의 이제 사회주의 정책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자본주의, 사회주의 했을 때 무조건 사회주의 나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헌법 정신을 살펴보면 사회주의적 요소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주의가 무조건 나쁘다고 얘기하시면 좀 곤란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건 속으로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그 전두환 대통령과 노태우 대통령 둘이 전직 대통령이 법정에 승계된 거죠. 근데 전두환과 노태우 대통령은 조금 입장이 달라요. 노태우 대통령이 개인이 이제 뭐 발언도 있긴 했었습니다. 본인을 전두환 대통령과 똑같이 취급하는 거 기분 나빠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두환 대통령은 군사 반란으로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된 사람이고, 노태우 대통령은 엄연히 이제 선거로 당선된 사람이죠. 그래서 좀 엄연히 다르다라고 노태우 대통령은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잘 읽어보세요. 자, 노무현 대통령입니다. 네, 국민과 함께하는 민주주의를 표방하면서 정경유착을 단절하고 권위주의를 청산하려고 하는 것을 추구했던 대통령이죠. 그리고 헌정사상 최초로 국회에서 탄핵당하는 대통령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여당은 열린우리당이었는데 야당인 한나라당과 새천년민주당이 공동으로 탄핵소추안을 국회에 제출하고 그것이 가결됐었죠. 그리고 헌재에서 기각이 돼서 당연히 뭐 어떻게 보면 노무현 대통령 입장에서 다행히 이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지 않게 되긴 했었죠. 그리고 헌정사상 최초로 탄핵이 인용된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이죠. 국가보안법과 사립학교법 개정을 하려고 했었고요. 근데 이게 좌절이 됐었고, 행정수도 건설 특별법을 발의를 했으나 이게 위헌 판결이 받아서 행정수도를 옮기지 못했습니다. 예, 세종시로 사실 옮기려고 했죠. 이거를 행정수도를 옮기려면 개헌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개헌을 하려고 하는 시도도 계속 이제 국회나 정부에서 있죠. 대북 지원과 협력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해서 제2차 남북정상회담이 성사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10월 4일 남북공동선언도 채택되기도 하죠. 자, 다음에 이제 정권이 또 교체되면서 야당인 한나라당의 이명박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그러면서 녹색 성장을 표방을 하고요. 4대강 살리기 사업, 4대강 사업 이거 아직도 욕을 많이 먹는데 좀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왕 하게 된 이제 국책 사업 계속 살려야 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게 당장 뜯어 고쳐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 선생님이 전공자가 아니라서 뭐라고 얘기는 못하겠습니다. 교육 경쟁력 강화를 주장을 했고요. 기업 활동 규제 완화와 감세 정책을 추진하면서 흔히 얘기하는 이제 낙수 효과를 얘기했던, 최초로 얘기했던 정부가 이명박 정부죠. 한미 FTA를 성사시켰고, 뭐 한미 FTA 때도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국민적 논란이 있었죠. G20 정상회담도 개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언론의 자유는 조금 위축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대통령은 박근혜 정부고요. 현재 문재인 정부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경제성장과 민주화에 있어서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 가장 성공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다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민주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발전을 할 수 있던 거죠. 근데 조국 이제 법무부 장관 청문회 때도 나왔던 내용인데요. 이 민주화라고 하는 것이 정치적 민주화에만 그동안 관심을 가져왔다면 이제 경제적 민주화에도 관심을 가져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아직 민주화의 길은 아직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제를 수행할 세대가 선생님 세대도 포함이 되고 여러분, 이 수업을 듣고 있는 여러분 세대도 포함되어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관심을 가지고 조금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한번 노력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2학기 수업 내용의 절반 이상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단원에는 고도성장과 사회문화의 변화라고 하는 경제사회 쪽, 그 다음에 북한에 해당하는 중단원을 나가면 거의 수업 진도를 거의 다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만 더 힘냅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